제한속도 80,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요. 여기는 사람들이 못 다니는 곳이죠. 그런데 이곳에서 앞차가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아서 아유 답답해. 나 2차로로 변경할 거야. 2차로로 변경해서 쭉 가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사람이 사람, 사람, 사람. 아니 저기서 와. 아, 가끔 가다가 차가 이쪽으로 지나갔으면 이게 어떻게 될 뻔했어요, 이 사람. 아니, 모든 차가 딱 저기 지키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차가 조금 나한테 올라오고 그러면은 으악 하면서 이쪽으로 틀 수도 있잖아요. 아니, 사람이 가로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꼼꼼한 데서 이거 언제 발견했을까요? 미리 발견 못합니다. 안 보이거든요. 가로등도 없고 전조등 불빛 40m, 시커먼 옷 입은 사람, 달리는 차에서는 20m에서도 안 보여요. 달릴 때는요. 가만히 보면 한 20m에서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예. 자,
이것은 코덱스의
이때 보이는 거지, 이때. 어이구. 저런데 자칫하면 또 큰일 납니다. 예, 넓은 차들은 여기 흰색선 물고 오는 차들도 있어요. 가끔 달리던 자동차가 그냥 빵 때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거, 이쪽이요. 이거 안전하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재판했던, 제가 소송했던 건데요. 그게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2014년 5월 밤 8시 20분경에 사망사고, 액티언 스포츠가 앞에 가는 사람 때려서 사망케 한 어떤 사고였을까요? 바로 이런 사고였습니다. 예. 도로 가장자리, 흰색선 옆으로 가고 있는데 차가 똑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가끔 이렇게 갈 때도 있어요. 옆으로 약간. 똑바로 가면 괜찮은데 흰색선을 살짝 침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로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차를 등지고 걸어가는 고등학생이었어요. 뒤에서 때려갖고 사망했어요. 예. 교복이 무슨 색깔이에요? 교복이 검은 색깔이잖아요. 대체로 어둡잖아요. 여기서 이게 교통안전공단에서 분석한 바에 의하면은 하향등일 때 29m에서 검은 옷이 보인다? 실제로 보일까요? 안 보여요. 이렇게 봐야 흰 옷이 30m에서 겨우 보일 겁니다. 흰 옷이. 이거는 보려고 노력을 할 때. 그럼 시속 60으로 가면은 앞에 검은 옷 입은 사람 불과 한 15m에서 보일까요? 늦는 거죠. 예.
진짜 잘 안 보이는데요. 그래서 밤에 자동차 전용도로 거기를 걷는다는 것은 진짜 목숨을 건 도박이고요. 또 일반 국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도에서도 사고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밤에는 진짜 위험하죠. 그래서 밤길에 제가 모자 쓰라 그러잖아요. 방광 모자. 그리고 방광 조끼 입어야 그래 차들이 피해가. 아, 그렇다고 해서 방광 모자 쓰고 방광 조끼 입고 자동차 전용도로 갓길 걸으라는 얘기 그게 아니고요. 밤길이 뭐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죠.